5,000세대가 넘는 이곳의 커뮤니티와 주차와가 누릴 수 있다는 점인 최장 10년까지 보증보험까지도. 안녕하세요, JP입니다. 인천에서 무려 5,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에 임장을 나왔고요. 따끈따끈하고 시청자분들께 좋은 소식이 될 부분을 가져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알게 되실 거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바로 떠나보겠습니다. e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를 오늘 브리핑을 도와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그랑힐스 단지 내에 있는 여기 EME 부동산이라는 공인중개사 소장 신선아라고 합니다.
소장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딱 이름에서 그랑이라는 느낌이,
현재 그랑힐스는 5050세대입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정문을 방금 지나서 일로 들어온 거죠. 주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입주자 아니면은 이제 방문자 따로따로 해가지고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는 맘스 스테이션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셔틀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이거는 현재 그랑힐스 자체에서 2년 동안 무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셔틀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랑힐스에서 이제 산곡역, 부평역 이렇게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주를 한 시점이 언제죠?
여기는 지금 작년 10월 말부터, 그러니까 10월 30일부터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실수요자들이 많기 때문에 현재 3개월 조금 넘었는데 지금 현재 5050세대에서 거의 한 80% 이상은 입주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실수요에 대한 부분이 강하다고 봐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입주하시는 분들 연령대는 좀 어때요?
좀 다양하긴 한데 거의 신혼부부 제일 많았고요. 학교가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옆에 있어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자녀를 둔 부모님들 이제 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랑힐스로 좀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조금 앞에 보시면은 저기 그랑힐스 어린이집 단지 내 자체에 있어요.
와, 이게 혹시 국공립인가요?
네, 맞습니다. 단지가 워낙 넓다 보니까 이렇게 중간중간에 엘리베이터 이제 셔틀이라고 해요. 그래서 중간에 엘리베이터를 이제는 구축을 해놔서 이동할 수 있게끔 그 시설을 만들어 놨고요.
오,
대단지다 보니까 커뮤니티 시설이 정말 잘 해놨어요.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시너지 라운지라고 해가지고 이제는 어른들을 위한 라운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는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라운지 카페라든지 그리고 뭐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사우나 등이 지금 이용이 가능합니다.
주 지정기간에서 보통 이렇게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살짝 안에 들어가서 피트니스와 GX룸, 골프, 사우나, 웰컴 라운지, 카페, 주민 회의실과 라운지, 키즈 체육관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네, 많지 않아요. 어르신들, 좀 이렇게 엄마들 요가나 이렇게 지금 프로그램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아,
이 자체에서 GX룸에서.
에어로빅 비슷한 그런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강좌 시간표가 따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입주자분들은 이제 여기서 등록을 하시고,
입주민 전용 앱을 통해서 이곳은 피트니스가 되겠네요.
네.
운영시간 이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안에만 살짝 보여드렸습니다. 사우나는 운영 중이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가 없겠네요.
네, <laughs> 여기 그냥
이곳이 이제 사우나 공간이 되겠고 이쪽은 락커도 사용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골프장입니다. <laughs>
아, 골프. 실내 스크린 골프를 연습을 할 수 있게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선은 앱을 통해서 이제는 여기 입주자인 거를 이제는 등록을 하시고요.
네.
저희는 지금 아무것도 못해요.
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청천 2구역을 재개발한 곳인데요.
여기 청천 2구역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로 지어진 아파트예요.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처음에 사업 승인부터 해가지고 모든 절차가 되게 복잡해요. 그래서 아마 여기에 원 주민분들은 저희가 듣기로는 거의 한 10년 이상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만큼 기다린 만큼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
키즈 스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아침에 등원할 때 이제 차량으로 통학하는 이제는 엄마와 이제 아이들이 여기서 이제는 통학 차량을 기다리는 거예요.
분리수거는 어떻게 하나요?
분리수거는 지금 여기 앞에.
네, 이게 요일이 정해져 있나요?
아니요, 그러지는 않아요.
그럼 매일 배출이 가능한 거예요?
네, 매일 배출 가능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도 여기서 버릴 수 있나요?
네, 이제는 이제 입주를 하게 되면은 배출 카드를 드려요. 네, 그걸로 이제는 버리시면 돼요.
아, 이 앞에 보이는 곳은 부출입구인가요?
여기는 네, e편한 그랑힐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원적산, 뭐 나비공원 이렇게 장수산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주민들이 조금 이제는 뭐 둘레길 걷기도 되게 좋고 이제는 시설하기도 되게 좋은 뒤에 이제는 공원들이 지금 갖춰지고 있습니다.
단지 상가에는 이런 GS 프레시와 같은 마트도 이용할 수 있게 갖춰져 있네요. 주차 요건은 어떻게 되나요?
지금 이제는 5050세대에서 약 한 6060세대라.
그러면 세대당 한 대씩은 기본적으로 가능한 거네요, 주차가.
네, 가능합니다. 지금 이제 201동부터 231동까지 그래서 총 31개의 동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와,
좌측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게스트하우스랑 파티룸이 있어요. 근데 아직 오픈이 되어 있지도 보지는 못하는데
저기 침대가 살짝 보이는 걸로 봐서는 숙박이 가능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laughs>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에듀센터와 여러 커뮤니티 시설을 누릴 수 있는 곳인데요.
에듀센터예요. 이제 오픈 도서관, 스터디룸, 뭐 독서실, 방과후 교실 등이 현재 이제는 운영 예정입니다.
안으로 한번 살짝 들어가 보겠습니다. 무인으로 운영을 하고 있네요.
여기가 이제
네, 현재는 사람은 없고 독서를 할 수 있고요.
여기는 스터디룸.
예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열어드릴 수는 없지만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지 내 조성되어 있는 녹지 공간인데요. 아쉽게도 제가 겨울에 왔기 때문에 좀 푸르른 감은 약하긴 하지만 계절이 또 바뀐다면 이곳이 아름다운 viewpoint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반려견 키우신 분들 정말 <laughs> 많아요. 보통 이제 퇴근하고 이제 강아지들이랑 이제 산책하는 거를 많이 볼 수 있어요.
공급되는 타입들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죠?
18평, 그리고 25평, 그리고 27평, 그리고 34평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수요자는 많은데 공급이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
매매도 그렇고 임대도 그런 상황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어느새 단지를 한 바퀴 돌고 오늘의 본 소식을 전해드리러 도착을 했습니다. 231동이 되겠죠?
네.
부평 그랑힐스의 커뮤니티와 단지 시설들을 똑같이 누리면서 민간 임대로 입주하실 수 있는 찬스가 왔습니다. 정문에 있는 현관 시스템 확인했고요. 승강기는 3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승강기 탑승을 했는데요. 최고층이 40층까지로 되어 있네요. 따끈따끈하게 드디어 공개해드리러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37 타입이 되겠죠.
네, 맞습니다.
아, 신발장 바로 입구에서부터 넉넉하게 반겨줍니다. 여기 구조는 전체적으로 어떻게 돼 있다고 봐야 되죠?
구조는 이제는 방, 작은 방 하나, 그리고 방 겸 거실, 그리고 부엌, 그리고 화장실 하나, 그리고 발코니까지 있습니다.
다시 부엌까지. 와, 임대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저희가 여태까지 보여드렸던 커뮤니티와 주차와 입주민과 동일하게 모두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네요.
네, 다 이용 가능합니다.
네, 심지어 보증보험까지?
네, 가입 가능합니다.
아, 좋습니다. 네.
가스레인지 지금 옵션으로 지금 이제는 갖춰졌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에어컨은 지금 설치는 안 되어 있는데 이제 투인원으로 벽걸이로 에어컨 방에 그리고 거실 겸 이제 침실에 설치해 주실 겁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식탁까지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깔끔하게 잘 빠졌어요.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을 갖춘 샤워 부스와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놀라는 공간이 여기네요. 와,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넓게 빠졌죠.
침실 겸 거실.
거실.
신혼부부 분들도 좀 라이트하게 거주한다면 충분히 거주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가능합니다.
퀸사이즈 침대가 들어가고도 사실상 방 하나의 공간이 더 나올 정도로 넓은 공간이 되겠습니다. <gasps> 와,
이쪽 안쪽에 뭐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면 되십니다.
아니 발코니도 왜 이렇게 넓어요? <laughs> 송풍 기능을 갖춘 건조대와 창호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무상 혜택 외에도 선택으로 선택 옵션을 이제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냉장고라든지 주방 틈새장, 그리고 TV 다이, 그리고 옆에 붙박이장.
네. 지금까지 부평 그랑힐스 e편한세상에 대한 임장을 마쳤고요. 방금 보셨던 이 37 타입에 대해서 민간 임대가 진행 중인데 구조만 잘 빠졌을 뿐만이 아니라 가장 큰 장점은 5,000세대가 넘는 이곳의 커뮤니티와 주차와 같은 이런 기반 시설에 대한 혜택을 동일하게 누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여기에 대한 민간 임대로 최장 10년까지 거주를 하실 수 있고 보증보험까지도 가입이 되기 때문에 한정돼 있는 세대수인 만큼 연락을 신속하게 주셔서 선착순으로 계약이 진행이 되니까요. JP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곳에 임장을 했기 때문에 부평 그랑힐스에 대한 매매라든지 임대에 대해서도 문의사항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